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다음 주면은 성탄 주일이 되어집니다. 우리 기독교상 우리 그 한 해의 시작은 일월 달부터 한 해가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대림절부터 교회력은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대림절 사주와 성탄절, 즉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부터 교회 역사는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역사의 시작도 예수의 탄생을 기점으로 비씨와 에이디로 이렇게 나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우리가 통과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한 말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세계는 코로나 이전의 세계와 코로나 이후의 세계로 나눠질 것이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코로나 이전의 세계로는 우리가 돌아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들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삼 년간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내면서 정말 세상이 그렇게 되는가 보다. 얼마나 많은 것들이 바뀌어지고 사회적 시스템과 모든 것이 바뀌어졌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올 한 해를 지나가면서 공식적으로 코로나를 종식했다고 하는 종식 선언이 있고, 그 다음에 올 한 해 동안 이루어진 걸 보면 사실은 많은 부분들이 또 다시 옛날같이 또 코로나 이전의 모습으로 많이 회복되고 있고 돌아가고 있는 것을 많이 봅니다. 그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한 역사를 구분하는 구분점이 질병이 역사를 구분하는 구분점이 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사를 구분하는 구분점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역사의 구분점을 우리에게 가져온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이후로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이라는 세월을 지나면서 예수님 탄생 이전의 세계와 이후의 세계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 남부에 오래전에 영국에서 귀국 출, 귀족 출신은 어떤 부인이 미국에 가서 살게 되었는데, 남편을 금방 사별을 하고 그리고 딸 아이를 혼자서 키우면서 그러면서 살았습니다. 근데 그 딸 아이가 사춘기에 들어서면서 그만 아이가 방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출을 해서 이 그 윤락가로 또 이게 그 방황하며 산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엄마는 그 딸을 다시 찾고 싶은데, 그래서 딸을 찾고 싶은 마음에 전단지를 만들어서 어, 딸을 찾는 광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전단지에다가 사진을 붙여야 되는데 그 엄마는 딸의 얼굴을 실지를 않았습니다. 그 얼굴에 자신의 얼굴을 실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하기를 딸을 찾으려면 딸의 얼굴을 거기다 넣어야지 왜 당신의 얼굴을 얻느냐, 거기다 실었느냐 이해를 하지 못했지만 엄마는 도저히 딸의 얼굴을 거기다 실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우리 딸의 얼굴을 알아보고 딸을 비평하고 손가락질하고 그럴까봐 자신의 얼굴을 거기다가 실은 것입니다. 이 주간 후에 딸이 그 전단지를 보고 엄마를 찾아와서 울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엄마의 얼굴을 보는 순간 엄마가 나를 용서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엄마한테 찾아와서 울면서 사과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부모는, 그 엄마는 자신의 딸의 사람들한테 부끄러움을 당하지, 그 얼굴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는 것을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이 훨씬 낫다고 생각해서 자신의 얼굴을 거기다 다 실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당신 자신의 얼굴을 그렇게 드러내고 이 땅에 낮추신 모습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즉 메시아의 탄생에 대한 예언에 대한 말씀을 해주신 것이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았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라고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저는 기묘자라고 하는 말을 중심으로 해서 함께 이 시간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메시아가, 그 이사야가 메시아의 이름을 기묘자라고 했는데, 여러분, 이 기묘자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인 것 같습니까? 평소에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용어가 아니지요. 기묘자라고 하는 말, 모사라고 하는 말은 평소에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이사야는 기묘자라고 하는 말을 썼던 것을 봅니다. 근데 이 기묘자를 어, 여러 가지 성경에서는 번역을 하고 있는데, 일본의 성경에서는 이 기묘자를 무엇으로 번역을 했는가 하면 오도로쿠베끼, 오도로베키 지도자, 놀라운 지도자라고 하는 말로 번역을 했고요. 영어 성경에서는 다른 번역을 안 하고 그냥 원더풀 이렇게 번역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즉 기묘자라고 하는 말은 참 기묘하다, 기묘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에요. 신기하고 놀랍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지요. 여러분, 메시아의 이름이 왜 이렇게 신기하고 놀라운 이름, 기묘자 이런 이름이 되었을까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칠 절에서 이 놀라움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라고 합니다. 즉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그 사실은 놀랍고 놀라운 일이다, 참으로 기이한 일이다, 기이한 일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도 정상적인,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정상적인 과정이 아니라 동정녀, 즉 처녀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성령으로 잉태해서 이 땅에 당신의 독생자를 보냈다는 사실이 놀랍고 놀라운 일, 기묘하고 기묘한 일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니 하였은즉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함이라 라고 합니다. 세상에 어떻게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 높고 높은 곳에 계시는 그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같이 있을 수 있겠느냐? 놀라운 일이다, 놀라운 일이다, 기묘하고 기묘한 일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이렇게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서 오셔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십니다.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수많은 병자들을 그 치료하시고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 병이 태어나면서부터 예, 질병이었든지 중간에 사고로 생긴 질병이었든지 그 질병이 육체적인 질병이었든지 정신적 질병이었든지 아니면 영적 질병, 즉 귀신 들리는 이런 질병이었든지 어떤 질병인지 상관없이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은 그를 고쳐주고 치료하고 온전케 하고 맑게 하고 깨끗게 하는 이런 역사가, 사람들이 듣도 보지도 못했던 역사가 예수님이 등장하면서 그런 역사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느냐. 심지어 죽었던 사람도 살려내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때 사람들은 기묘하다, 기묘하다, 놀랍다, 놀랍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느냐, 그렇게 놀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하시는 말씀은 어디서든지 다 들을 수 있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을, 그분이 말씀을 하시기만 하면 그 이야기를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감동, 감화를 얻고 깨달음을 얻고, 아무리 예수님을 공격하려고 했던 사람들도 공격할 만한 빌미를 찾지 못하는 권위 있는 말씀을 하실 때에 말 잘하던 사람들도, 공격하기 좋아하던 사람들도, 논리를 좋아하던 사람들도 그분의 말씀 앞에는 꿈쩍 못했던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은 놀랍고 놀랍다, 기묘하고 기묘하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을 봅니다. 그런데 또 한 종류의 놀라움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렇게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많은 사람들을 고치기도 하고 권세가 있고 어떤 사람 앞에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떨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당신의 말씀을 하셨던 이분이 어느 날 갑자기 로마 병정들한테 붙잡히는 허망한 놀라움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너무나 놀랐습니다. 아니 왜 저분이, 아, 왜 그 능력이 많으신 분이, 그 힘이 있으신 분이, 그 많은 역사를 일으키신 그분이 어떻게 저렇게 허망하게 붙잡힐 수 있느냐. 사람들은 그 사실 앞에 너무나 놀랐습니다. 심지어 헤롯 왕 앞에 섰을 때에 헤롯 왕은 예수를 보고 싶어 했습니다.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도 민간에서 일어나는 예수에 대한 소문이 많았고 그가 병자를 고치고 치료했고 막 이런 기적에 대한 이야기를 많았기 때문에 자기도 그게 궁금하고 보고 싶었지만 왕체면에 나가서 그거 구경하겠다고 나갈 수 없었는데 자기 눈앞에 예수가 왔으니 조그만 기적 하나라도 보여주었으면, 헤롯이 그렇게 보고 싶어하는 이적 하나, 조그만 한 거라도 하나 보여줬으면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빌라도 앞에 섰을 때도 예수님이 자기 변론을 조금만 한마디만 하셨어도 예수님은 그 사형 십자가형에 처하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풀려날 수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빌라도도 예수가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실을 말 한마디만 하기를 그렇게 바라고 있었는데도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치 의도적으로 죽으러 가는, 죽음을 선택한 그런 사람처럼 보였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힘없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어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허망한 놀라움 속에 있었는지 몰라요. 도대체 우리가 지금까지 믿고 따라온 저분은 어떤 분위기에 저렇게 힘없이 죽어갈 수 있을까? 사람들은 허망한 놀라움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 일 후에 또 다른 놀라움이 일어났지요. 예수님이 무덤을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겁니다. 사람들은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사람들은 더욱더 놀라고 흥분하기 시작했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 예수의 죽음과 부활이 자신과 아무런 상관없는 죽음과 부활이 아니라 인류의 죄악을 대신 담당하는 그 죽음과 부활이었다는 사실 앞에 놀라움은 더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 사실이 정말로 놀라 자빠질 만한 그런 놀라움, 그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뭐 무엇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무엇인지를 아십니까? 이 사실이, 이 일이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이천 년 후에 있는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주로 영접하고 그분을 나의 구세주로 모시고 있다는 사실, 그분으로 인하여 내가 나의 모든 죄악이 용서함을 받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놀라운 사실이 더욱더 놀랍고 놀라운 사실이란 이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기묘자, 놀랍다, 놀랍다, 오도르끄베키, 원더풀, 원더풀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그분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사역하시면서 행하셨던 그 많은 일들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보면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예수님의 어린 시절의 이야기가 잠깐 등장을 합니다. 바로 성전에 들어가서 그가 성전에서 가리키던 선생들과 열띤 토론을 하는 장면을 바라봅니다. 그 열띤 토론을 하는 장면을 보면서 사람들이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는가 하면 듣는 자가 그 다 그 지혜와 대답에 놀랍게 여겼더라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건너갑니다. 예수님은 너무나 피곤해서 배에서 주무시고 계셨을 때 문제가 일어나지요. 갑자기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기 시작하더니 막 이 파도가 배 안에 넘치기 시작하고, 그리고 막 울렁거리면서 전복될 것 같고, 그러니 제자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면서 선생님, 선생님 일어나소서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라고 할 때에 예수님이 일어나서 한마디 말씀을 하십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니 아주 잔잔하게 되었더라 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향해서 내 이놈 한마디 하셨다는 거예요. 꾸짖으셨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의 그 내 이놈 이 한마디에 바람이, 파도가 잔잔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삼위일체신 예수님이니 바람과 파도, 파, 이런 것들을 잠잠케 하는 것이 예수님께는 아무런 일도 아니지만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은 놀랍고 놀라운 일이 되어서 제자들이 하는 말이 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갔을 때 일어난 일이 있지요. 성전의 휘장이 갈라지고 큰 지진과 진동으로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리는 엄청난 일들이 일어났을 때에 예수님의 사형에 관여했던 백부장이 그 사실을 보고 두렵고 놀랍고 떨리는 마음으로 고백한 말이 있습니다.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난 수많은 놀라운 일들을 통해서 백부장이 발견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사실, 그 사실을 고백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놀라움으로 끝났주고 말았지만 이 백부장은 그 놀라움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신앙의 고백으로 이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하던 여인들이 무덤에 갔을 때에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알고는 여자들이 몹시 놀랍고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여 무서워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부활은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너무나 두렵고 떨리고 놀라운 사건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에게 너무나 놀라서 말도 못하는 그런 사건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 속에서는 이런 놀라움의 연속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놀라운 주님을 만난 사람에게도 놀라운 역사가 함께 일어난다는 사실이 더 중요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고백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놀라운 이야기는, 놀라운 사건들은 여러분의 삶의 모습 속에서도 그대로 놀라운 일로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 기묘한 일이, 그 놀라운 일이, 그 오도루꾸백기 그 일이, 그 원더풀한 그 이야기가 여러분 삶 속에서도 일어나서 수많은 간증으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누구든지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괴롭게 했던 젊은 청년 사울이 다메섹으로 또다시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기 위해서 가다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당신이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박해하는 예수다. 이 말씀 한마디에 그의 삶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향한, 예수 믿는 사람을 향한 미움과 분노로 가득 차 있었던 그 한 젊은 청년이 예수를 만나고 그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져서 그가 백팔십 도 다른 삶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오히려 그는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하면서 예수의 그리스도이심을 자기의 목숨을 바쳐서 오히려 박해와 핍박을 받아가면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바뀌어진 그 모습을 봅니다. 무엇이 그의 삶을 그렇게 놀랍게 뒤바꿔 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그 순간에 여러분의 삶의 모습 속에서도 이런 놀라운 일들이 반드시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일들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여러분의 삶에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도저히 우리의 논리로 이성적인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받아들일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얼마든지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평생을 야쿠자로 살아온 야쿠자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 야쿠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고는 자신의 조직의 오야붕을 섬겼던 그 오야붕을 버리고 예수님을 자신의 새로운 오야붕으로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미션 바라바라고 하는 선교 단체를 만들어서 전직 야쿠자 출신들이 이 모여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선교회를 조직한 이야기를 우리는 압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쭉 보면 대부분 그 부인들의 영향이었습니다. 근데 그 부인들은 대부분 한국 여인이었더라고요. 그래서 비록 이 땅에서 삶이 그랬지만 신앙을 가지고 자기 남편이 야쿠자인데 야쿠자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피눈물 나는 기도를 하고 그리고 전도를 하고 목숨을 걸었든지 얼마나 많이 맞았겠어요. 얼마나 많이 핍박을 받았겠어요. 근데 결국은 하나님이 그들의 삶에 간섭하기 시작하니까 그들이 변하기 시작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는 감옥 속에서, 어떤 이는 질병 속에서, 어떤 이는 도망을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돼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들이 삶이 범죄자의 삶에서 돌아서서 회개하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오히려 복음을 증거하는 자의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아는 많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아는 그런 목사님도 한 분 또 그런 분이 있습니다. 언젠가 기회가 되어지면 그런 분들 모시고 와서 간증을 듣는 것도 우리 신앙생활에 큰 도움이 되리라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일들은 여러분 삶 속에서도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삶 속에서도 내가 예수를 만나고 났더니 목사님, 목사님 참 신기해요. 나는 도저히 예수 믿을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내가 얼마나 불교에 철저했던 사람이었는지 몰라요. 우리 집안 대대로. 그런데 어느 날 주님이 그 삶에 간섭하시니 그의 삶이 변하고 발걸음이 변하고 그의 인품이 변하고 성품이 변하고 말이 변하고 생각이 변하고 믿음이 변해서 얼마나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 주변에서도 얼마나 보는지 몰라요.
목사님 참 놀라워요. 내가 술에 얼마나 술을 많이 좀 먹고 술 담배에 얼마나 쩔어던 사람인데 내가 지금 그거 다 끊었잖아요. 놀라운 일이에요. 무엇이 그렇게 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삶에 개입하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 이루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나 다 망해갔던 사람인데, 나 이제 다 망해서 언제나 다 끝났던 내 인생이었는데 주님이 나에게 간섭하기 시작하니 내 삶에 이런 놀라운 회복이 일어났어요. 그런 간증들이 또 얼마나 많이 여러분 안에 있겠습니까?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언젠가 한번 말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사실들을. 여러분이 주님 앞에 그런 간증을 말하기 시작하면 너도 나도 나도 그런 일이 있어요. 나도 그런 일이 있어요. 아마 계속해서 손 들고 나와서 간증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겁니다. 주님이 내 삶에 역사하시면 이런 놀라운 일들은 반드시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미 많은 일들이 내 안에 일어났는데 어떨 때는 그걸 깨달지 못해서 깨달지 못해서 알지 못하는 일도 있는데, 지금부터 일 년 전에 자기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일 년 전에 지금 내가 이렇게 살아가리라 생각을 했겠는가 생각해보면 어, 생각할 수 없었어요. 근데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 주님은 놀라운 일을 내 삶의 모습 속에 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저 성경 속에 있는 기록된 이야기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야기는 나의 삶 속에 개입하셔서 역사하여 주셔서 성경 속에 일어난 그런 일들이 내 삶 속에서도 다른 모양으로 여전히 일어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기묘자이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놀라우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그 기묘자이신 예수님은 여러분 삶 속에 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힘을 내십시다. 내 삶 속에 기묘한 일을 이루어 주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다시 한번 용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성탄절은 이 기묘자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날입니다. 그분이 인류를 구원하십니다. 수많은 죄악을 용서하시고 막힌 담을 헐어내시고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시고 그리고 복을 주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사람들이 생각지도 못하는 방법으로, 그야말로 기묘한 방법으로 여러분의 삶을 바꿔주시고 놀랍게 축복하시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성탄절을 기다리는 우리 후나바시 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내 삶 속에 일어날 수 있는 수많은 일들 중에 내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사실이 가장 놀라운 기묘한 일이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 기묘자 예수님을 이제 나 혼자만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를 믿으면 당신의 삶 속에서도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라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성탄의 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